고통의 칼은 감사의 방패로 충분히 막는다. 고통의 칼은 감사의 방패로 충분히 막는다라는 말씀을 제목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서 제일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 중에 하나가 욥입니다. 욥 굉장한 사람이었죠. 그 동방에서 가장 부자였습니다. 가장 부자였는데 어떻게 하죠? 하루아침에 망했습니다. 한 번은 스바 사람이 와가지고 다 죽이고, 또한 하늘에서 불과 불이 뭐 내려서 불살라버리고, 하루는 갈대아 사람이, 하루는 또 태풍이 와서 쓸어버립니다. 여러분, 이렇게 부자인 크리스찬도 드물고요. 한 나라가 아니라 한 그 대양의 부자였고, 뿐만 아니라 그것이 하루아침에 망한 사람도 드뭅니다. 근데 더 주목할 욥의 특징이 뭐냐면 다시 일어났다는 거예요. 우리 욥기 42장 보면요, 그가 취한 부보다 훨씬 많은 것을 취하는 그런 부를 얻게 됩니다. 이게 주목할 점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욥이 걸었던 어떤 인생의 자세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 그는 감사로 고통을 이겨낸 사람이에요. 욥은 특이한 인간입니다. 정말 대단한 인간이에요. 우리 일전에 제가 한 성도님, 그 집사님, 여자 집사님의 얘기를 들었는데 남편이 교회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 보니까 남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온전하게 이렇게 살아가다가 시험, 아주 큰 시험이 있었대요. 근데 그 시험에서 떨어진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그 한번 이렇게 부적을 가지고 한번 시험을 봤대요. 근데 그게 붙은 거예요. 그다음부터 내가 이 신이, 이 미신이 더욱더 살아있다 하면서 늘 점 보면서 그 부적을 갖고 살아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교회를 아예 떠나버렸습니다. 욥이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닐까요? 왜? 욥은 하나님 믿고 나서 어떻게 해요? 잘 안 된 인간이에요. 망한 인간입니다. 재산, 자녀들을 하루아침에 잃어버리게 됐어요. 그것도 이유도 없이, 자신의 잘못도 없이. 근데 오늘 뭐라고 하죠? 20절 보니까 땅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이게 그의 강점이에요. 그런 찬양합니다. 이게 감사로 고통을 이겨낸 욥의 특징입니다. 제가 일전에 어떠한 애니메이션을 봤는데요. 그 애니메이션이 뭐냐면 주인공이 있었어요. 근데 그 주인공에 막 수많은 막 칼들과 화살이 막 쏟아져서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주인공이 하나도 안 죽는 거예요. 갑자기 그 방패에서 무슨 빛 같은 게 나타났어요. 애니메이션이니까 이해해 주세요. 그런 실제 일은 없겠지만 방패에서 빛이 막 팍 나타나니만 수많은 칼과 화살들을 다 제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인생이에요. 우리 가운데 고통이 없나요? 우리 가운데 어려움이 없나요? 우리를 무너뜨리는 시험이 없나요? 엄청나다고요. 수시로 날아올 거라고요. 근데 그 수시로 나온 칼, 화살, 이걸 안 맞을까 신경 써야 될 것이 아니라 뭐냐면 방패를 드는 거죠. 방패. 그것들을 다 제어할 수 있는 거. 그게 무슨 방패? 오늘 감사의 방패요. 감사의 방패. 그 우리 두 번째로 물어봐야 되죠. 그러면 욥에겐 어떻게 감사할 수 있었냐? 우리도 그런 마음이 들잖아요. 우리 감사하면 되지. 우리가 원망하지 않아야지. 내가 불만평을 하지 않아야지. 그럼 감사를 어떻게 하면 깨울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21절 다 볼까요? 뭐라고 하죠? 요셉이 부자였죠. 근데 뭐래요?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어 가시는 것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10명의 자녀, 양이 700마리, 약대가 3000마리, 소가 500겨리, 1000마리겠죠? 암나귀가 500마리. 동방에서 가장 부자였던 사람. 그러나 마귀가 하나님을 통하여서 그를 다 뭉개뜨렸어요. 근데 그의 고백 가운데 있는 게 뭐예요? 이거 내 거 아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욥의 강점이었습니다. 욥은요, 엄청나게 많은 것을 소유했어요. 근데 소유할 때 어떤 마음이 있었어요? 이거는 하나님 거야라는 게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잃어버렸을 때도, 그것을 다 없어질 때도 뭐예요? 하나도 원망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기가 쉬워요? 여러분, 가난한 거지가 내 인생 하나님께 다 바칩니다. 이건 쉬워요. 왜? 이미 뭐 드릴 게 없잖아요. 그런데 어때요? 수많은 것들, 엄청난 동방의 부자가 다 하나님 것이라는 의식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다 잃어버렸는데도 원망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가 부유할 때는 어떻게 했었죠? 자식들이 생일일 때마다 하나님께 엄청난 제사를 드렸대잖아요. 왜? 이 재산도 하나님께서 주신 거라고. 여러분, 우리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우리 언제 이 땅을 떠나게 될지 몰라요. 마치 우리는 내게 주은 것이, 내게 있는 것이 당연한 것으로 생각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니에요. 제가 일전에도 한번 소개시켜줬는데 아프리카에 있던 한 수단은 20년이 넘도록 내전이 이루어지면서 어떻게 됐죠? 그 20대, 30대, 40대가 중간에 끊긴 거예요. 중간에 끊기니까 많은 문제가 생기는데 그 중에 하나가 교육의 부재. 학교가 없는 거예요. 당연히 학교가 없죠. 젊은이들이 없는 거예요. 다 그 나라를 떠나가지고. 그리고 배운 사람이 없어서. 아이들이 학교에서 수업 받는데 깜짝 놀랐어요. 학교가 어떤 거죠? 우리로 치면 시골에 있는 창고보다도 못해요. 왜? 들어갔는데 바닥이에요. 바닥. 흙바닥이에요. 흙바닥. 칠판, 쬐까만한 미니 칠판 하나 갖다가 배우는 거예요. 아이들은 땅바닥에서 글씨 쓰는 거예요. 노트, 상상도 못해요. 노트에 없어요. 노트. 나무 갖다가 땅바닥에다 쓰고 지우고 쓰고 지우고. 그게 교실이에요. 그게 학교예요. 하나짜리. 근데 거기를 3교대로 아이들이 배워요. 근데 아이들이 안 간대요. 왜? 또 배우고 또 배우고 또 배우고. 왜? 집에 가서 할 일이 없으니까. 맨날 집에 가면 총알 주워와라, 뭐 주워와라, 뭐 주워와라 일만 시키니까 학교가 제일 좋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물어봅시다. 그 아이가 수단에서 태어난 것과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내 역할이 뭐가 있었어요? 내가 하나님을 잘 믿었어요? 내가 뭐 돈 냈어요? 아니요. 우리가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거는 오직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예요. 그들이 그렇게 태어난 거는 어쩌면 정말 안타까운 현실인 거죠. 뭐 지금 그 한국 대한민국의 급식을 못 먹는 아이들이 2만 명이 넘는다며요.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 자체가 우리 너무나 큰 은혜예요. 그 은혜를 맛본, 그리고 그 은혜를 구구절절히 갖고 있는 사람, 그리고 그 은혜를 끝까지 갖고 있었던 사람이 누구예요? 욥이었어요. 높아졌을 때도.